어제 우리가 읽었던 2장의 후반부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 사사시대의 끊임없는 순환적인 과정들이 무엇인가 하는 내용들을 소개해 주고 있는데요. 2장 11절, 12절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타락하게 되는 모습이 묘사가 되고, 그런 범죄와 타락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가 계속 시행되는 내용들이 2장 14절, 15절까지 쭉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괴로움 가운데 놓이게 될 경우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한 구원자를 세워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행하신다 하는 내용이 2장 16절부터 18절까지 쭉 그 내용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평안의 때를 살다 보면 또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길에서 또 잊어버리게 되면서 또다시 죄악의 길로 빠지게 되면서 그 죄악의 정도가 처음보다도 더 극심한 상태에 이르게 된다라는 내용들이 2장의 이 후반부에 쭉 소개가 됩니다. 범죄와 타락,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 또 그 징계에 따른 회개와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세워서 이루시는 그 구원의 손길, 평온의 때를 누리다가 또다시 죄에 빠지는 일들, 이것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그 시대, 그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을 본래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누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땅의 대적자들을 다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 땅에 있는 모든 대적자들을 다 남겨두지 말고 그들을 다 점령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자 할 때는 아무리 강대하고 아무리 그들이 견고한 성읍을 자랑할지라도 그 땅을 반드시 다 너희들에게 줄 것이라고 약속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자신들의 지파로 그 땅을 분배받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주셨던 말씀을 온전하게 순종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그들이 안주하게 되면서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에게 남겨두었던 그 가나안에 살고 있는 족속들이 이제 자손들도 번성하고 하면서 굉장한 힘을 이렇게 다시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들은 오히려 반대로 자신들이 살고 있는 그 거주지로부터 더 축소되거나 심지어는 그들이 얹혀 살게 되거나 아니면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쫓겨나서 이제 다른 곳으로 피신해 가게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온전치 못한 순종을 책망하시면서 내가 너희들 가운데 더 이상 대적들을 쫓아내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은 그 대적자들을 그대로 남겨두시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3장 앞부분에 그러한 내용들이 쭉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그 땅의 대적자들을 남겨두셨는데 그 족속들은 3절 말씀에 보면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 이 블레셋의 큰 다섯 개의 도시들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각자의 그 도시들을 다스리는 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굉장히 힘을 많이 이렇게 쌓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 그리고 모든 가나안 족속들과 시돈 족속, 그리고 히위 족속들을 하나님이 남겨두셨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한편으로는 그들이 온전치 못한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벌이었죠. 벌하심입니다. 벌하심으로 남겨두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들을 남겨두어서 여전히 그들이 계속 자신들의 선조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하는 그 여부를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에게 시험하시려고 테스트하시려고 하나님이 남겨두셨다라고 말해줍니다. 1절에서 이렇게 표현하죠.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셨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해서 죄에 빠지게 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말 그대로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그들이 통과하느냐 통과하지 못하냐 하는 것을 판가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이방의 민족들을 쫓아내지 않고 남겨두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가나안 족속들이 여전히 옛적에 있었던 가나안 7족 이런 족속들이 계속적으로 자신들의 세력을 넓혀가게 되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각 지파의 사람들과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접촉 가운데서 굳이 불필요하게 전쟁을 할 필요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서로 화친을 맺게 되는 겁니다. 화친. 우리나라 고대 어떤 옛날 어떤 사극이나 이런 것들을 봐도 다른 나라와 이렇게 화친을 하기 위해서는 서로 결혼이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그런 조약을 맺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가 이해관계가 서로 맞물려 있으면서 어느 쪽에서 어떻게 피해를 주지 않는 형식을 취하게 되는 거죠. 가나안 족속의 딸들을 맞아서 아내로 삼았다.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그러면서 당연히 따라오는 것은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 신앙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스라엘 이 족속들, 작게는 한 가족 안에서도 그렇고 심지어는 같은 지파 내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것도 그렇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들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줌에도 불구하고 사람 마음속에 있는 그 부패한 심성들은 끊임없이 있어서 외부의 어떤 잘못된 악영향이나 이런 걸 받지 않아도 사람 마음속에 있는 그 부패한 심성은 선하고 좋은 것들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악쪽으로 기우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이스라엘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한 가족 안에서도 그러하고 그들이 살고 있는 공동체도 그러한 건데 지금 이들은 어떻습니까? 그거 자체만으로도 자신들에게는 만만치 않은 일들이 끊임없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의 이 가나안의 종교와 문화를 곁들여 있는 그 사람들과 서로 화친을 맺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들어오는 며느리나 아니면 반대로 들어오는 어떤 아내나 또 보내는 그런 딸이나 이렇게 되면 서로가 그런 교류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결국 이방의 이런 종교적인 습성들과 혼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총체적인 위기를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믿음의 가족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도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을 다 그냥 부모 신앙 그대로 다 따라받나요? 안 그렇거든요. 그것마저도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가만히 두면 스스로 좋은 곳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부패한 본성들을 따라서 끊임없이 악으로 기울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 이 세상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과 끊임없이 섞여 살다가 보면 어떤 사람들의 가치관이라든지 교육의 환경이라든지 우리가 자라가는 그런 모든 여건들이 신앙으로 자라도록 해주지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이 학교의 공교육이라고 하는 걸 받게 되면서 이런 세속적인 가치관과 이런 가르침들을 계속적으로 교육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게 쉽나요? 신앙으로 선다는 게 결코 말만치 않은 일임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자체 스스로만으로도 신앙 지키기 어려운데 하나님이 그토록 원치 않는 그런 이방의 족속들과 서로 언약을 맺고 화친을 하게 되고 또 며느리로 또 딸로 시집 보내고 또 시집을 또 이렇게 다른 그런 족속들의 자녀들을 또 며느리나 이렇게 맞이하게 되면 끊임없는 이런 타락은 불보듯이 뻔한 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죄에 빠져가지고 결국 어떻게 했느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대신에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기게 됩니다. 7절 말씀에 그렇게 표현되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어떻게 진노하시는가? 8절에 보면 메소보다미아 왕이었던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여서 그들이 괴롭힘을 당하게 되는데 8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그들에게 종노릇하는 상황으로 바뀌어 버린 겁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라 이렇게 불려졌던 그 땅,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땅에 평안과 안식을 주셨는데 긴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어떻게 됐습니까? 종노릇하는 겁니다. 그들이 옛적에 애굽의 자신들의 조상들이 애굽 나라에서 그 애굽의 왕을 섬기는 종살이 했던 것처럼 이 축복의 땅 가나안에서 그들은 정착 생활을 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으면서 결국 이 군주를 섬기는 종살이의 삶을 살게 됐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이중으로 악한 구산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악한 군주가 아니라 배나 더 악한 군주 구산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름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 대신에 바알을 섬겼고 또 짝을 이루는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래서 두 신을 하나님 대신 섬기는 일들을 했던 거예요.
하나의 우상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짝을 이뤄서 이중으로 우상을 섬겼던 그 일에 관하여 하나님은 두 배로 악한 그런 군주를 그들 앞에 세워서 그들이 그 군주 앞에서 종살이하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셨다 이 말이죠. 8년이라고 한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닐 거예요. 네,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짧은 시간이 아닌 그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주 아주 배나 악한 그런 군주를 섬기도록 하나님이 허락을 해버리신 겁니다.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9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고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엔 어떤 생각했을까요? 그렇게 생각 못했겠죠? 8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야, 이것은 하나님이 옛적의 모세에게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누차 이런 말씀의 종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잊어버려서 이렇게 된 일이다 생각하고 그저 상황이 바뀌려니 기대하고 상황이 어떻게 바뀌면 달라지겠지 막연하게 수동적으로 기다릴 일이 아니라 그들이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잊어서 이렇게 된 것이로구나 하는 것을 일찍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 우리가 이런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이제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야 된다라는 것을 일찍 깨달았다면 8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8년이 지나도록 그저 다른 것에서 원인을 찾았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저 악한 군주에게서 벗어날까? 어떻게 하면 될까? 하는 것들을 계속 찾았지만 그들이 전혀 다른 곳에서 그 문제 해결을 찾으려고 했던 기간 동안 그들은 끊임없는 괴롭힘을 당하게 되었다 이 말이죠. 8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셨을 거예요. 이 백성들이 언제나 나를 찾을 것인가 기다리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부르짖고 회개하는 그때를 기다리셨다가 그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한 구원자를 세우십니다. 그 구원자가 이 갈렙의 아우요 그나스의 아들이었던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 우리가 앞에서 두 번이나 읽었던 인물이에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첫 사사가 되어서 이 옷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시게 되면서 이 악한 왕이었던 이 구산 리사다임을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붙여주셔서 마침내 이 구산 리사다임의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땅의 평온을 누리게 된 때가 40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이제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 기회가 뭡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진실하게 찾고 자신들의 잘못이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큰 범죄요 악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언제나 긍휼히 여기시는 그분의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에게 끊임없이 약속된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러나 회개라고 하는 것을 비밀 삼아서 그거 하나 수단으로 이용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만 하면 조금만 우리가 그렇게 시늉만 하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저 이런 문제를 가벼이 생각하고 한다면 결코 하나님은 그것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이 자신들이 아무리 열악하고 아무리 힘겨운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진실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호소하고 자신들의 잘못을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고백하고 그들의 행실을 고치려 한다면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용서의 마음을 갖고 기다려주시고 또 그들을 건져내시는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한 구원자를 세우셨다 했을 때 한 구원자가 바로 사사들입니다. 이들은 누구를 예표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향한 온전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 환경이 바뀌는 데 있지 않습니다. 가난한 형편에 있다가 부유해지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거 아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다가 건강만 회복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평화를 누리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있는 거예요. 그분의 곁을 떠나기만 한다면 아무리 우리가 부유하게 살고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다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에게 안식과 평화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반대의 상황일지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 우리에겐 진정한 평화를 그분으로부터 받아 누려 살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사시대에 있었던 이 말씀들을 읽어가면서 우리는 이러한 교훈들을 가슴 깊이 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 백성들 어리석다, 이런 악순환들을 왜 그렇게 계속할까 하는 것들을 보면서 그들을 향해서 우리도 마치 판단자처럼 서는 것이 아니고 이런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이구나, 오늘 곧 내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하게 그분을 찾고 구하고 그분 품 안에 있는 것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이고 그분의 품 안에 있는 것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인 줄 알고 우리 자신을 쳐서 우리 남은 생애 동안 언제나 주의 말씀 안에 거하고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의 곁을 떠났을 때는 언제든지 다시 그분께로 늘 우리의 마음을 돌아가서 온전하게 대충대충 어느 정도에서 안주하고 주저앉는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온전하고 철저하게 그분 안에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려고 하는 자세를 갖고 살아가야 됨을 우리는 잘 배워야 할 것입니다. 허락하신 이 하루 동안도 이런 말씀들을 가슴에 품고 주어진 삶 속에서 늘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도 저희들에게 생명과 호흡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면전에 서서 또 함께 찬송하고 말씀 읽고 듣게 하시며 이 시간도 우리에게 언제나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할 수 있도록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허락하신 이 순간순간 매일매일 허락하신 이러한 삶의 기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기회로 삼아서 하나님을 건성건성으로 적당한 선에서 안주하고 섬겨 가려고 하는 모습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늘 결단하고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의 근성들을 끊게 하시고 죄악된 행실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찾고 부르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저희가 때때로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어렵고 또 곤비한 형편에 처할지라도 주님을 향하여 온전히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한다면 언제나 한량없는 긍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귀한 손길을 맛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오니 저희로 하여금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겨가는 저희들의 걸음이 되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며 간곡하게 기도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